자, 캐리어 뭐 와드는 박혀 있습니다만 가는 거 한번 견제.
그리고 그리고 씨. 예.
오,
어, 풍전 참례 들어갔고요.
예. 와. 오, 이거 띄우고 도란까지
어. 예.
어, 압박 좀 거칠지 않나요?
설마 아, 채워라.
예.
한 번 더 풍전 참례!
막타 들어갔습니다.
우와!
갓버블 생존 티원. 와.
기인 입장에서도 최대한 좀 잰 건데.
예.
그래서 좀 은근히 중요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이게 그냥 뭐 무난하게 교환이 되면 상관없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저게 용, 용 타이밍이 좀 늦어서 이게 막 갑자기 막 상대가 방해하거나 이래버리면 또 이상해질 수 있긴 하거든요.
예.
그런 거는 젠지도 신경 써야겠죠.
예. 자, 혼자 치고 있습니다. 자, 위쪽 사냥은 끝났는데 아, 설마 아래쪽까지 저 멀리까지 가진 않겠죠, 진짜로.
최대한 스카너가 편하게 먹게 하기 위해서 라이너들도 저렇게 라인 밀어줘야 되고.
네. 버블이 남았고 돈도 한 팔백 원 정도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빠르게 방향을 아래쪽으로 틀었던 나름 자, 캐년 또 먹긴 먹습니다. 오, 지나가는 양쪽 세 명.
어, 바로 그냥 연계, 연계.
와.
와, 이게 근데
오!
와, 이 세 방향에서 한 번에 연계하는 게요. 뭐 어떻게 이렇게 주도권을 잡나요?
예.
심지어 그 킬이
그리고 매우 그리고 또 연계.
그리고 술들이제 커튼콜과 단방 빵!
빵.
부활! 초비를 살려야 된다.
어,
어떻게든
이 캐로를 페이커가 맞고 막타를
맞긴 터졌는데
오오오오오오 오 왔다.
막타를 와, 쵸비
와.
와, 이걸 슈퍼 세이브를 그래도 했네요.
살았습니다. 그걸 잘해. 예.
같이 또 비비면서.
와.
와, 방금 뒤로의 수호자 회복 그리고 라칸 Q skill 다 쏟아부어서 총알까지 막으면서 살렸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저 총알을 막았습니다. 총알 막은 사나이.
거의 꼼짝없이 이번에도 그냥 터질 줄 알았는데 이쪽 한번?
예. 캐년 궁극기 있습니다.
물론 그엔도 전멸이 있는데 짜오까지만.
진짜 빨리 와.
그리고 뒤에 뒤에 아리까지 아지르까지 싸움이 좀 커지거든요.
예.
어,
자, 서로 교환.
근데 신짜오가 괴물인 게 포인트예요 지금.
어,
네, 서로 왔습니다. 누가 먼저?
예.
아, 쵸비 왔는데 쵸비 점사.
그래도 어, 넘어나지는 삼중격.
와, 지금 용맹합니다. 그냥 완전 괴물이라.
아, 쵸비, 쵸비, 초비를, 초비를,
어, 그럼 한 번 더, 한 번 더.
Moving, moving, moving.
초비를 막.
어, 와,
와, 어, 와, 와.
와!
와, 그래도 쵸비 캐니언의 드리블이 역으로 받아치네요.
예! 아, 이거를 어떻게?
어, 어, 살짝년이, 어, 어,
살짝눈이 쵸비 쪽도 또 한 번.
연계? 어, 그래도 신짜오 쪽 마크.
예, 밀어내기.
한번 밀어내고요.
그러면서 신짜오 쪽에 연계가 혹시 와, 들어가면서
뚫기. 그리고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잡았어요.
우와, 잡았어요.
아, 방금
그웬 합류, 바느질 쏩니다.
어, 바느질가 어, 가운데 약간
딜라인을 아리와 그웬이 정리해줄 수 있나요? 근데 약간 힘이 모자란가요? 좀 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막타가 들어갈 때 막타 쵸비 잡고.
마무리 데미지가 중요한데 그래서
네.
마무리가 됐어요 일단.
벽에 넣고 근데 기인이 가운데서 어떻게 더 비빌 수가 있나요?
아, 그리고 자, 페이커
근데
구마유시와 함께
일모 그리고
구마유시가 프리딜 진입
아, 잡고
사타
어 이게 더 조금 더 정리가 되면 계속 마무리 제
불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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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그런데 같이 때리면 잡았습니다. 에이스 티원.
티원.
이번에
말 그대로 왜 티어가 높은지 캐리력 있는 모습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챔피언도 그리고 파일럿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아래쪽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용 숙제, 밀려났던 숙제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도 정리가 될 듯 보입니다. 나름 해결 티원.
젠지도 거기에 발맞춰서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속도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예. 어, 우리 또 금방 다 모여요 또 티원은.
예, 미드의 전령을
이거
예.
풀었는데 예,
어! 아타칸이에요?
이거 티원이 약간 치킨 게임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 양쪽 다 속도가 지금 엄청 빨라요.
예. 저, 저 미드 주고.
균형 자체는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예.
어, 얼굴이 얼굴이 맞닿았어요.
예, 예.
너가 떴고요.
어, 그래도 포탑 근처니까 어떻게든 나올 수 있나요?
네.
나올 수 있나요?
어, 밀어내고
어, 어, 근데 역으로 포탑으로
아, 뺏기 뒤쪽 타워 쪽으로
오히려 배달?
예, 이게 포탑 포탑 근처라서
오너를 예 하나 더.
그리고 토스!
예, 어 그리고 금연상 일단
아,
금연상 금연상
안에서 어 근데
아,
와, 쌍권총 난사!
도란이 차렷이 됐을 때 여기서 빠바바바바바바 어 이러면 다수도 교환되고 룰러가 계속
자, 그맨을 잡았습니다만 예, 캐리어
여기 위치가 좀 안 좋은데요, 티원?
남아 있나요? 예.
캐리어 뒤쪽
어 여기서 지금
위치가 좀 많이 안 좋아요.
트리플 킬 눌러 눌러 점점 더 아, 매혹을
이거 약간 예, 룰러가 때리기
매혹 빠졌고
매혹을 매혹을 미끄러지는 피했습니다.
시작하면 티원도 약간 위기예요.
예, 추격하라.
그래도 금연포 한 방.
잘 나와야죠.
예, 여기까지 커튼콜 빵 빵.
어. 커튼콜 반격 오히려
아, 설마 달려도 오오 매혹 같은 거 왔어요?
어디에 쫓아와?
아리의 지원 사격!
아, 데미지로 와 페이카.
기가 막히네요. 딱 거리 잰 다음에 제대로 또.
예, 이거 하다가 먼저 물리면 아, 예, 이거 어떻게 되는?
네, 그래서 어, 어, 오, <laughs> 예, 면역 상태입니다.
아, 캐, 캐리야 넘어가서 그냥 돌아주. 올구.
믿고 한 번씩 들이댈 수 있죠.
어, 네. 자, 아리도 잠깐.
그리고 아래쪽. 예, 시야 플레이 한
아, 땅 한번 찍고 캐니언.
어, 아리
번씩 이용하는 거. 어,
누구 누구
쪽으로 오히려
어, 자, 궁 뺐다.
누구 아리 아리는 빨라요. 네, 십팔 레벨 아리입니다.
그러면
뭐 용반피.
어, 티원도
쪽으로 위치 바꾸고요.
예, 페이커 합류.
예, 서로 지금 궁극기들 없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예, 자, 용싸움 바로
매혹 한 발.
어, 네, 한타까지 봐야 돼요.
뛰어먹고요.
일단 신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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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짜오 나오긴 했는데 더,
어, 오너 오너 체력 관리가 되고 있어요. 일어나고요. 아지르
쫓아가서
더, 어, 그러면서 안쪽, 예, 아지르는 버텼고요.
하나 잡고 토비는 토비 땡. 예,
상황을 최대한 풀었어요.
그래도 마무리가 와, 매혹 들어가고, 예,
커튼콜 커튼콜. 아, 그걸 돌아.
쪽에서 캐리아의 탈출.
어, 이러면 이 대 일 교환 용원 먹었습니다만 이러면 계산서가
숨 쉬세요. 일단은
한 이천오백 원밖에 안 돼요.
특히 지금까지 아지르 견제를
올 갑자기 이제 우리도 한다.
어, 진짜, 어, 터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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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면,
우리도 한다. 오너를 오너를
위쪽에 아지르
어, 그리고 아지르가,
아지르는 아지르는
신기로 나갔어요.
아지르가 살 수 있나요?
자, 페이커가 뒤쪽, 페이커가 뒤쪽 쫓아가서
어, 예, 쫓아가면, 쫓아가면,
아리 아리가 들어가서 아리가 들어가서 다 봤어요.
아, 페이커가 다 죽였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리고 네,
그리고 미스포춘도 위험합니다.
근데 룰러가
룰러까지
눌러 눌러
룰러가 룰러가
룰러까지 마무리.
계산서가
그러면 딜러진다 전사.
네, 티원 사 대 이 교환. 이게 네, 발언 십 초.
그대로 한번 좀 더 가보자. 예, 육류충이기도 하고, 예,
아, 육유축의 발언 십 초. 가, 아, 네, 내가까지 갑니까? 내가까지 갑니까? 네 명 아웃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주력 딜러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속도가 나름 나와요.
예. 아, 이게 더, 더,
이퀄라이저가 없어요. 이퀄이 없어요.
럼블이 몸을 던져야겠는데요.
더, 어디, 이걸 가, 갈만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에,
아,
아, 근데 이거 막을 수가 막을 만한 힘이
그리고 차렷!
아, 티원.
막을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냥 뚫어!
네, 에이스 띄우고, 어, 웨이브 와요,
최대한!
이변 내려와요.
웨이브. 예. 자, 세 명 있습니다. 넥서스 일 점 사 나와봤자 듀로 넥서스 깨면서 티원 네, 젠지와 티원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한 차례 신경전 있었고요.
오, 기가 막히게 한 거 뽑네요.
<laughs> 네, 아주 요란하게 화려하게 귀환합니다. 한번 컨택이 있긴 했습니다. 말씀처럼.
뭐 이후에 시간이 좀 흐르고 나서 뭐 운영 단계나 한타 단계 때는 당연히 엄청난 변수가 있겠지만 기본 틀 자체 스타트는 역시 티원을 상대할 때 일단 bottom 쪽
어이구. 이번에는요.
어, 어 그래도 반격 반격 안으로 예 기가 막혔고요.
어, 달려들다가 자, 구마유시 쪽으로 막타 들어갔습니다. 갓버블 하나 더 되나요?
어 이러면 더
예.
어, 이게 구도가
더 더 더 더 더 더 더
하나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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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네!
오!
갓버블의 젠지 갓버블에 이어서 두 번째 킬까지 나왔어, 나왔습니다.
벤지 네.
bottom에도 이 킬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직전에 딜교환 과정에서 약간 컨디션이나 소환사 주문 차이.
경험이 남았고요. 오.
이즈리얼이 근데 점멸이 있어서
체력이 체력 예.
예.
어
뒤로도 멀리 있죠. 어 근데 한번 그냥 싸워줘요.
네. 어 근데 드리블 최대한
쫓아가서
오, 도란이?
어 와 우야 이거를 의도적으로도 드리블을 했죠.
아 거리를 아 룰러
그래서
예 뒤로 뒤에다 세워놓고 와 달려드는 선수.
네. 여기서의 변수가 암베사만 순간이동이 있다? 가 있긴 한데 아 이걸 암베사를 뭐 끌어다 쓴다 그래도 티원이 재미 볼 가능성이 되게 낮아서
네.
그리고 직전에 top에서 한 게 한 번 한 번 쓴 거라 여기서 또 부르기가 좀.
오. 궁극기 한번 던져봤습니다만 스쳐갔고요. 그럼 용이라도 상대 공허 유충 다 처치했습니다. 삼 대 영 젠지. 지금 뭐 분명히 느껴지고요. 타워 없습니다.
라이즈 쪽에 마수가 한번 뻗나요?
예.
그래서
아래
어,
와
와
세 명이죠 화면상.
예.
한 명 포위.
예.
아, 아까 본인들이 당했던 걸 어떻게 보면 갚아주려고 하는 예, 포위 작전이 와
그렇습니다. 페이커가 오, 아, 어?
그리고 이거 승리한 위치가
예. 페이커는 꽤 핵심인데 여러 가지 면에서 어,
그게 중요한 거죠. 젠지 입장에서 가장 거슬렸던 게 자꾸 사이드 쪽에 라이즈가 버는 거였는데 어 그리고 위치들이
네. 근데, 근데, 근데 타겟이 뭐죠?
여기 뭔가 누가 있다는 걸 알거든요. 예, 그래서
아 예. 한 명 더 잡자.
어 이거 사냥개로부터 도망칠 수 있나요?
느리게 만들어 놓고. 네.
아 일단 한번 물리면
아, 덮쳤는데요.
아, 강아지들만 날아갔어요.
와 일단 불 꺼줄게.
예측 불 꺼졌는데.
그리고 이쪽
꺼 이쪽에서 쭉
어, 위에 누구예요? 위에
이쪽
쭉.
누구예요?
와 옆구리를 물었고 아 그리고 도란이 드리블을 최대한 도란이 드리블을 하면서
예, 이 이지가 죽었어요. 자, 페이커 십 초. 자, 빨리, 예, 빨리 정리해야 됩니다.
갈리오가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
젠지 페이커 전에.
아, 바퀴 들어갔어요.
아 잘 끌었고 그래도
네.
좀 더 점프해서 시간 벌 수 있나요?
최대한 네. 나 암베사야.
아, 점프, 점프. 아, 도란 다운까지만, 다운까지만.
같이 같이 나피도 점프하고
아, 잡아줬습니다.
아, 티원이
티원은 전술적 가치를 살려야 됩니다. 뽀삐의 홈런, 녹턴의 불끄기, 라이즈의 뭐 대량 갑자기 터널 뚫고 넘어가는 거 뭐 이런 걸 살려야 되는 거지.
어, 어,
어, 그래서
비전 떴어요.
갑자기 이런 건가요?
떴어요. 이쪽에서 일단 잡고 일단 잡고 생각하자.
네, 택시 왔고 속박 공포 잡았습니다.
네, 이즈를 잡은 건 의미가 크고요.
다음은 예, 도란이 앞장서요.
그 다음에
갈리오가 오긴 오는데
쭉
네, 어?
녹턴이 없고요.
눌러잡고 다음은 쵸비.
연쇄작용, 연쇄작용. 이게 태그매치식으로 과연 될지?
어, 초비까지 잡고 한 방에 세명 티원 한 방에 이거 미드도 달리고.
네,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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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위로 바론으로 달려. 이런 게 큰 거거든요.
예,
방금 그 한순간의 그 앞비전 옆비전이 그게 티원 입장에선 필요했는데 나왔어요.
예, 이렇게 클 줄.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상대편 세 명, 쵸비 포함 세 명 없거든요. 룰러도 없고 캐년이 있다.
와, 근데 캐니언.
우리는 정글, 정글은 남아있다.
아 그리고 나르가 메가 상태가 되면서 예, 나르가 만약 메가 믿고 들이대면서 하면 변수가 있긴 하거든요.
나가 날, 날, 어, 어, 아무도 안 가. 예.
아 이게 지금 나르가 메가가
어...
아, 그런데
어... 나르 점사?
어 일단 공, 어, 그, 나피리가 되나요 이게?
펀트.
나피리도?
어, 와, 결국 잡았고 이러면 네, 이즈궁이 날아오긴 하지만 예, 별로 없고 지원 한 방에 다 따라갔어요.
아, 캐년 전사. 어, 꽁으로 이 정도면 거의 에이스급. 정도는 아, 죽을 사람 없고요. 원, 한, 돈도 역전.
네.
아니,
결국 티원이 게임을 정상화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이걸 어떻게 그게 맞습니다.
쪽으로.
티원 해왔던 것처럼 이번 경기 젠지를 못하겠습니까?
와, 근데 그렇게 쉽게 수성이 되고 있었던 미드 일 차가 깨졌다는 거?
어디 노리는 거야 지금?
어,
있죠?
아니 그리고
어, 그래도 또
이쪽 축소 또 이거 주는 거예요.
이거 위아래 원시의 공략에서
아, 진짜
어,
이게
눌러 또 누가 아래쪽은
네.
무너지는데요, 젠지?
아래쪽은 아래쪽은 네, 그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그리고 본대 쪽은 버텼어요. 본대 쪽은 버텼어요. 심지어 진행시켜!
아, 이거 타워 쪽으로 용기면 아, 밭 안타까운 옆구리요.
책임 없는 쾌락! 예, 그냥 진행시켜!
내 공포 그냥 타워가 맞든 말든. 와, 세 명 잡았습니다.
와, 한 번 일어서니까 그야말로 파죽지세.
예, 호랑이의 포효라는 게 호랑이 군단이 그냥 고양이 만들어버렸습니다. 거기에 쾌락을 아주 진짜 아, 이렇게 즐길 수 있나요?
뭐? 뭐?
엉덩이까지 죽여봐, 죽여봐.
그래도 이거
예, 뭐?
네, 네, 오, 나는 황금비드
마무리해야죠, 마무리해야죠. 오, 페이크 한 번 더!
아!
파이커.
와, 그래서 도대체 몇 대를 얻어맞았나요, 순식간에?
예, 몇 대?
어, 그것도 아니에요, 이제.
아, 이제
그렇게 된 지 좀 됐고. 예.
이제 leveling도 밀립니다.
그래서 이거 용에서 오히려 용을 최소한 뺏어야 될 것 같은 흐름인데 젠지가 너무 많이 맞아서.
예, 예. 자, 사용은 갖추고 보죠. 자, 도란 돌고요.
근데 이즈가 과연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예.
한타 때 갑자기 불 꺼지고 막 뭐가 날아오고.
아, 아, 닷줄 빗나가고요.
네. 자, 달려들고
어, 라이즈 안 죽어요.
달려들고 불 끄고
이즈!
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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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리얼 쪽?
이즈! 네. 일단 이즈한테 궁 쓰고. 근데 그래도 빨아들이면서 어어어어어 예.
일단 도발로 막았어요. 도발로 막고 코르키 돌파?
어 그래도 이번에 가운데 나피리가 어?
어, 녹턴 먼저 잡히고요. 비비는 싸움! 비비는 싸움에서 한 명 한 명 정리당합니다.
네. 어 이번에는 또 와, 이거를 건너면서
결국 이즈를 세이브를 했어요.
이번에 버티니까 다릅니다.
버텼어요. 젠지!
젠지!
아 그리고 이즈가 오히려 빨아들이면서 가운데 갈리오 위치도 그렇지만 나피리도 엄청 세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게 좀 컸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연이어 또 당할 수는 없습니다. 룰라 오히려 여기서 역습을 봐.
아니
이런 건 그렇다고 치고요. 오, 오 쌍둥이.
그래도 그쵸.
거슬리죠 이제.
아, 단단하게 뭔가 쉴드라도 뭔가 붙어있을 거 아닙니까? 오, 이제는 막 예.
어, 이거 이거 따로 때리는 거 좋은데요?
어, 먼저 물리면 얘기가 달라요.
오너? 오너? 오너?
예, 예, 예.
어, 이거 먼저 물리면
그래서 오너?
그리고 이거
오, 부활!
이거 신상인데
아니, 또 전사 빠진 거예요?
예, 일어섰을 때 옆구리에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지만 안쪽
그러면
안배사 진입
도란이 파고들었고요. 근데 혼자선 이즈 잡기 어려워요.
자, 벌써
단독으로 안 되죠?
예.
두 명 갔어요.
어, 나필이도 약간 빨려 들어갔는데
어, 어.
근데 과연 여기서 암베사가
끝까지 도란까지
그래도
아, 네, 서로 들어갔던 친구들이 나오지 못했고 결국 젠지예요 지금.
잡아주면은 예, 지금 오너 없습니다. 오너, 오너만 없나요? 도란도 없고 케리아도 없는데 사용해.
재밌게
여기도 그럼 그동안에 좀 답답했던 것, 어, 지금 타워 네 개밖에 못 깼거든요. 자, 이런 것들 싹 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벌써 삼십삼 분 지나고 있고요. 또다시 조금입니다만 지금 돈 바뀌었어요.
그리고 집중 공략 당했던 그 이즈리얼 이제 전멸이고 돌아와요. 곧 돌아옵니다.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상체 쪽이 애초에 데미지가 다 셉니다.
물론
예.
그래서 이즈를 빨리 잡으면 좋은 건데 너무 이즈를 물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티원은.
그리고 반대로 젠지는 굳이 인원을 너무 넓게 쓸 이유가 없습니다.
네.
그냥 모이는 게 나아요.
그렇죠. 지금 갈리오도 지금
아, 그 반격보다는 그냥 아, 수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자, 티원, 오, 도란, 와, 도란 체력이 예, 예.
어, 아, 근데 체력 관리가 슬슬 안 돼서 아니, 아니, 도란 잘못하면 죽어요 그냥.
이제 뚫렸어요.
예. 어, 그리고 기인이,
자, 아, 돌격, 돌격, 돌격.
뚫렸고
어, 기인이.
어, 벽. 하지만 쉴드 차고요.
그렇죠. 스테락 믿고 메가 믿고
스테락 있죠? 메가나르 직전. 그리고 미드 웨이브도 같이 옵니다. 이 웨이브를 케리아가 걷어내려고 했는데 상대가 따라왔어요.
일단 네, 리필해서 오겠다는 거고.
네, 텔로 이동 급하니까 이동이 됐고요.
도발?
혹시 불 끄고? 어, 근데 뭔가 예, 이게
불 끄고 빼요.
어우, 정조준!
왜냐면 어, 봐봐,
어, 오는 사람 누구예요? 오는 사람, 오는
반대로 여기 기인
봐봐.
사람, 오는 긴,
쪽을?
그래서 점사.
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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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이.
아, 근데 이게 메, 메가였고, 예, 그래도 하더라도.
예, 일단 그리고 나피리가 따라옵니다. 아래쪽 녹턴 일단 살아나갈 수 없고요.
아, 근데 이게
다시 라이즈, 라이즈 쪽!
나이스야!
디피에스가 라이즈 살릴 수 있나요?
네, 다음은 페이커, 페이커 쪽, 페이커 쪽, 페이커, 페이커 컷.
앞으로 들어가서 교환은 했고요.
근데 여전히 갈리오 중심으로 뭉쳐있는 나피리 이제 뚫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죠. 이거 그리고 웨이브가 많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이 탱치구도,
이 대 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아,
탱치구도 날리고
아야.
그나마 예, 어 근데
나머지 점사? 아, 던져 버티고요.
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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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야, 또 어떻게 됩니까?
들어갔던 케리아도 버티기가 어?
초비 빠, 초비 빠져,
어, 이게
버티면서
초비 빠져, 초비, 초비, 초비,
드리블이 되고
왜 그러게요?
초비, 초비.
다시 이즈가 왔어요.
네, 룰러 왔어요. 룰러 힘을 보여줘요.
어,
육백 점 룰러, 육백 점 룰러.
와, 그래도 앞뒤죠.
자, 쌍둥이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나필이 오고 있고요.
네,
웨이브 압박. 나머지
이번 턴에
게리아가
챔피언들 여전히 오래 걸려요.
이번 턴에 좀 좀 더 하고 싶단데.
서폿이 막을 수 있습니까?
어,
서폿이?
어, 태그 매치.
예.
그래도 구마유시도 같이 있기 때문에.
정조준!
와, 아직 한 발 남았다.
룰러! 육백 점의 승리는 내 손으로!
그렇죠. 여기 만점짜리 이거 한 방이 그냥 끝이에요.
오, 이건 장로죠? 예, 장로.
네. 그래서 버스트 각이 안 나올 것 같고 일단 한타각으로 보지 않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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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그래도? 네.
아, 결국
이거.
아니면 버스트 할 수 있나요?
자, 찾아, 불 끄고 우턱!
버스트? 어, 어 근데 어 날려!
어, 날리고
날려! 두 명인데, 아, 아, 안 갔어요!
어, 그래. 어, 혹시
근데 위에 싸움.
아, 예!
아, 코르키 터졌어요.
그리고 장로 마무리가 결국
결국 싸움으로 싸움.
이 점 나피리!
젠지는 싸우면 돼요. 이러면
끝!
비사!
끝! 끝! 페이크업!
뭅니다.
뿜뿜뿜 프레스 프레스
물어요, 물어요, 물어요.
이 집게는 물어요!
와라!
어,
젠지!
진짜 쉽게 가질 않습니다.
예, 장로에서 결국은 그리고 이제 진격해버리면 오노의 위치 유무와는 별 상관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로 체력이 차라리 더 적었으면 티원이 그걸 마무리할 수도 있었겠지만 체력도 애매했고 젠지가 그 틈을 놓치지 않았어요.
네, 넥서스 깨면서 역시 젠지 티제는 삼 세트 가야죠.
최대!
제제!
네.
삼 세트 시작됐습니다. 오, 또 한번.
어, 어 혼자 있어요.
어, 이러면 여기서 막 막, 막, 조금만 건드리면 막 다
어, 아! 이러면 어 그래도 최대한 버티려고 노력하는데,
드리블 하고 뒤에
들어가고요.
네.
세주가 와요.
예.
그래서 수습이 예, 눌러도 도망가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세주가 오는군요. 네. 그러면 오너가 이렇게
네.
최대한 지저분하게.
잘 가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일
진영 잡고 있고요, 젠지도요.
딱 됐고 쭈니를 중간에 토트.
이거는 비, 일부러 빅토르가 좀 낚이려고 한 것 같은데, 예, 예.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이게 어,
땡기야.
속박은 안 됐어요. 그리고 아래쪽.
예, 와, 일단 어,
어, 예. 길 따라갔고
어, 따닥 실패?
그렇죠.
케리아가
그래서 다시 진영 잡고, 어, 어 세주, 세주, 세주,
저기 뭐 싸움인데 룰러가 잘 때리고 있어요.
포지션이
네, 일단 나오고, 어,
네,
나가긴 나가고
구마유시 kiting,
예, 구매,
유체화 큐 때리고 있죠?
Kiting, 예, kiting, 계속 Kiting,
이거 구도 좋은데요?
예, 그러면 듀로라도 듀로 컷, 추가 킬, 캐년 왔거든요.
예, 네, 어 이러면 어 이런 수 차이가 네,
캐년 세 명이 네 명이 때리고 있습니다. 캐년도 턴, 캐년까지 티원 전, 오, 땡,
서로 또 네, 봐주고 있긴 한데,
어,
예, 타워 도와줘.
오, 근데 그랩 성공률이
오!
너무 나서더라.
높긴 하거든요.
와, 이건!
케리아 막, 아,
저, 아, 어, 야금야금 계속 또
야! 듀로가 한번
안 보이는 거예요?
위에서 살짝 보나요?
아래로 오면 여기서 띄우고
예, 이렇게 하고,
띄우고,
그랩하고 대굴대굴 시작 닫았어요.
예, 아 이미 맞아서 점멸을 써도 애매하죠.
아, 자면,
예, 와,
그러면 어...
이야, 토비캐.
와 근데 진짜 그 템포 맞춰주기 위해 고른 블리츠가 계속 맹활약하고 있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블리츠가 원래 이런 게 된다라기보다는
예. 그래서 강조하고 싶었던 건 티원이 보시다시피 계속 유리하고 계속 쥐어짤 텐데 젠지 진짜 빅토르가 절대 죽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느덧 이천, 예.
절대.
아,
빅토르는 나름 잘 키웠거든요 지금.
그럼요.
그리고 빅토르 중심으로 결국에 챔프 조합, 나중에 자야 뭐 이렇게 다 연결되는 밸런스까지 생각하면 돈이 좀 밀려도 한타력에서는 할 말은 있을 거기 때문에 정말 거의 못 나가겠죠.
예.
밖으로 조금만 나가도 너무 위험할 수 있는데
예.
그렇죠. 그리고 릴리아 같은 픽도
어 그래도 이런 거는 그냥 주면 안 된다? 한번 같이 좀 맞대보자.
나가, 나가나요?
그리고 상대 점멸 빠진 거 좀 혹시 끄이면
듀로가 먼저 길 열고 스킬 뽑고 어 근데 그래서 길을 뚫었어요.
아, 유로가 예, 어, 옵니다 지금 기사한테. 어, 어, 예, 잭스도 잭스 먼저 오는 쪽은 빨리 먹, 먹어 빨리 먹어 누가 먹어 누가 먹어 누가 먹어 파란 팀 먹었고요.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예, 어 십팔에서 먹었고요.
예, 싸움은
어 그다음에 빅토르 쪽 일단 살짝 눈치 보고 어, 그 상태도 많이 맞았고요.
예.
근데 눈을 지키고 싶긴 한데 예, 어, 어 혹시
어, 눈을 뒤에서 세웠어요. 뒤에서 달려들기 시작하고 도란이 막아주고
재우고 앞라인 도란이
앞에서
있고요.
막아주고
잭스가 어 근데 잭스 얼리고 이 다음
그대로 멈춰. 그대로 멈춰.
시간은 벌어요.
긴
이 다음에 봐야 돼요.
겁니다.
어 잡히고
죽고
그래도 크산테도 잡혔고 지연되는 건 안 되니까 티원이 더 압박하는 거죠.
네.
예. 타워를 과감하게 이때 한번 뒤로가
어, 네, 좀 강하게 하는데
네, 얼리고
그대로 멈춰.
그다음에 점사, 점사.
포탑을 더, 더,
어, 타워 깨지면 빌드.
네, 근데 기인도 위험해요.
더 뒤에서 얼리고
예.
기인도 위험합니다. 잡혔고.
어, 구마유시가 따박따박 도라니 아 전타
어, 근데 또 잡히고 스텝으로 됐고, 어, 어 피드에서 만났어요.
어, 아래쪽에서 룰러가
일 대일 비장의 한 발 으이야
피드에서 만났는데 살짝 빠지고. 어, 그래서
뒤에서
아타칸
치면서 바드가 점멸궁이 다 없으니까 어,
어, 어,
어 땡겨졌고요.
이게 만약 어 그래도
어, 어, 잠깐 세주아니를
자 길막
예, 버티고
어, 그리고 일단 탈출.
예,
예 한번 서로 와라.
어,
아타칸 아직 팔천 남았어요.
근데 체력 관리가 젠지도 좀 신경 써야 돼요.
예, 일 차 타워 없습니다.
그렇죠.
서로 마찬가지 위쪽. 자, 아타칸이 예.
일단 리셋은 되고 이러면서 드래곤 쪽을 어떻게 할지.
어, 근데 아직 안 끝난 것처럼 살짝 bluffing은 줬는데 그래도 미드 쪽 타워 수성이랑 드래곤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예. 어, 그 턴은 분명히
어, 빅토르,
어,
어 위쪽에 빅토르가 기절!
빅토르, 빅토르 쇼.
스턴 딱 걸리면 타워 있어요.
일단은 어 근데 이거 어, 여 페이커도 페이커도 위험해요.
아래쪽 페이커 위험, 페이커 잡혔어요.
페이커도 위험해. 예. 어 그래서 어
그리고 혼자 재워요, 재워요.
일단 진격이다 젠지.
리리아가 그러면서 스토미 같이 안쪽으로 오.
아, 예. 타워 쪽으로 일단 빠져나.
네.
어, 일단 피했고요. 그래도
오히려 빅토르 쪽을 노렸지만 빅토르가 점멸 있는 거 이용해서 빨아들이면서 다른 쪽에서 손해봤죠.
예.
어? 일단 연계가
연계가 좀 애매해요.
어 그러면 타워를 미드를 먼저
네.
어, 젠지가 이거 치고 나오는 타이밍을 잡았어요.
공격. 예.
와 이렇게 되고 나니까 밀려났던 숙제 용도 끊고 좀 눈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직 동료들이 근처에 있나요? 이거 아니면 혼자 아 포기하자.
이거 마, 망원장 신구 있나요, 케이틀린?
예, 이게, 이게 체크하면서
체크하고
뭔가 불안하다.
그리고 기인도 체력 관리가 되고 있진 않아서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데 기인 위치를
야, 오너 찾아.
일단
보고 있어요.
오너 찾아.
네, 다른 어,
어, 탈리아가 먼저 앞라인 유도나요?
자, 룰러를 비장의 한 발
룰러가 룰러가
저항의 비상!
저항의 비장 내려오면 어 뒤로 내려갔어요.
어, 와, 어, 빨아들이고 근데 페이커 쪽 일단 페이커는 잡혔고요.
페이커 쪽
페이커 잡고
뒤로 따라갑니다.
그리고
룰러가 오너
그래!
어, 아 그리고 빅토르가 아까부터 뚜벅뚜벅
일로 땡겨. 타워
어, 젠지가 잘
걸어다니는데
없어요.
붙었어요.
예.
타워 없어요.
결국 제
아, 젠지 도란까지
와, 충격장에 걸렸고요. 토스!
제대로 일어서는데요.
잡았다. 젠지 세 명 잡았습니다.
아니 이 교정각이요.
바로 노출.
나가야 될 때 그 나가는 타이밍 위치 그리고 상대 물어주면서 특히 저는 기인이 말리는 와중에도 그 상태 존재감이 좀 압도적인 것 같아요. 예.
공삼사 치면 그게 가능합니까? 우리 어 승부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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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원의
예. 아 근데
아타칸 진짜
티원의 hit and run?
아 근데 승부수라는 건 잘못하면
사천에서 포기? 사천이 어떻게 돼요? 계속 쳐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이게 어, 어, 어,
삼천 받아먹기 에 강타 싸움 그대로 먹고
어
어, 얼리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예.
실패. 어, 다 빠져요.
강타 싸움 우와 파란 팀이 아타칸 먹었습니다.
어 일단 그래도 먹긴 했어요.
근데 나머지 꽃.
예, 꽃은 꽃은 꽃을 열어줬어요.
예. 꽃을 예.
꽃을 피워줬어요.
어때거를 먹었는데 그 꽃을 먹질 못하니.
아,
아 그래도 먹은 것 자체는 의미는 있지만.
고맙다. 아, 예, 그렇긴 하지, 하지만
예.
근데 그래도 이 튤립들은 다 젠지가 가져갔어요.
예.
아 그리고 주요 스킬들이 살살 앞에서 피한 게 좀 좋았죠 젠지가.
아, 이런 바위게 장악. 그리고 이제 드래곤도 나오고 바위게 먹으면서 같이 가죠.
오.
당연히 티원도 뚫긴 뚫어야 됩니다.
빅토르도 합류.
어 이게 좀 느리게 체크하면 큰일 나요.
예, 뚫긴 뚫어야 돼요. 오히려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일단은
반피인데요. 길을 아, 아, 근데 넘어가기가
어, 어,
어 근데 같이
올리기가 다, 이것도 다
같이 올려서
이게 어, 어 일단은 안,
이고요.
산테가 어 돌파?
안쪽으로 세주아니가 돌파? 근데 그 상태가
오너의 돌파?
자, 발언을 삼
그 상태가 막아주려고 하거든요.
어,
어?
뺏었어요.
뺏었어요.
싸움은 싸움은
아니다. 네, 그 다음에 안쪽에서 잭스가 일단
근데 교전을 봐야 돼서
예.
어 그렇죠.
빅토르 빅토르가 지금 원딜 쪽 보고 저항의 비상 김구름이 더블 킬!
어 나 그래도 우와 빨아들이고 그 다음에 달라붙어요.
그리고 크산테 붙어요.
달라붙어요. 달라붙어요.
일망타진해라.
뚫어라.
구마유시까지 갔대.
네, 그 다음에 어 최대한 돌덩이 던지면서 오지 마.
자, 페이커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 네, 돌덩이 한 번 한 번이면 계속 던지고 어, 네 명 아웃 사 대 이 교전 교환입니다.
네.
와 이게 그나마 바론을 먹어서 일단 불은 끈 건고 일단 탈리아 탈출.
예.
어떻게든 세주아니 돌파나 그런 세주아니 강타 싸움을 막아주려고 젠지도 노력했는데 그 과정에서 바론 체력이 막 극한으로 내려가서 <laughs> 변수가 좀 더 많았었어요.
어, 예, 한 자릿수까지 먼 것도 같고요.
맞아요.
네, 그런 가운데 룰러가 자, 어, 자, 미드 쪽에 억제기.
어, 릴리아한테 한 대씩 맞는 것도 좀 무섭고요.
바드궁이 아홉 시예요.
예. 아홉 시
최대한 버텨라.
예, 그러니까 바드 바드궁 세주궁이 돌아오면
팔, 칠, 육, 예,
베인 꽉 줘야 됩니다.
그때
여기 전선 밀리면 안 돼요.
오, 사.
여기 전선 밀리면 안 돼요, 티원.
예, 바닥부터 시작할
네.
궁이 돌아왔어요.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어디론가 나가야 돼요, 티원.
네, 어떻게 뜰 겁니까?
어, 티원이 어디론가 나가야 돼요.
바닥을. 아, 그렇게 턴 빠졌고
그래서 걸어 말아 걸어 걸어.
거, 거냐 마냐, 거냐 마냐.
걸었어 한 명.
그러면 아 근데 이거 뒤쪽 스톱.
왜 이렇게 아파해 또?
아니 이게 너무 나왔어.
그래도 나오자 또
어
어, 탈리아 졌어요.
이후에 아, 디바 자 잡았는데 하지만 초비 초비 룰러
연계 이번에 연계가 됐어요. 연계가 됐어요. 연계가 됐고 근데 근데 좀 더 봐야 됩니다. 이게 딜러들이 오 이기긴 했고
한 번 더 탈리아.
이를 잡았고 초비를 초비를 공격해라.
와 좀 더 도란이 강타고 위쪽 잡고 더 좀 더 좀 더.
네 명 생존.
어어어
네 명 하지만 초비 때문에 못 나가는 비장의 한 말.
굉장히 한 발.
아 그리고 뒤로
순간이동, 순간이동.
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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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커
어 근데 잠깐만요. 어, 어 눌러
어, 나야 도와주니까
룰러 내려와 눌러 잡고 자 초비 초비 언제나 초비 일장 초비를 초비
와 눌러 잡혔고요. 어 근데 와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올 거면 들어와 봐.
예 봐봐 자 초비야 하지만 빼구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초비
들어와.
초비 예, 예.
그리고 빅토르 집 갔다가 순간이동 있어요. 순간이동 있거든요. 그가 다시 옵니다.
와 이거 이게 말도 안 되는 걸 했는데
그가 다시 와요.
남은 멤버들이 사십 초?
어디가
삼십 초?
예 초비가
최종 병기 초비가 다시 오.
대장전인가요?
예 이거 대장전인데 아 조내로 바꿨어요.
아 근데 미니언들이 같이 들어오니까 백만 대군.
예 예, 혼자서 끝낸다.
갑니다. 아, 근데 이쪽 대장에게 미니언들
초비
아,
병사가 없어요.
쌍둥이야.
네.
병사가.
이거를 어떻게 하나요?
아 쌍둥이 이렇게 초비가 혼자서 예 초비 자 이제 다음에 죽었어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미친 초비 진짜! 톱!
케이스 에이스 초비 또 됐어.
초비! 일단 이번 시즌 최고였습니다.
아 최고 최고죠. 네.
예.
초비.
아, 그래서.
네, 쵸비 선수 오늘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승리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
어, 일단 경기를 이겨서 기분이 좋고요. 어, 그리고 또 되게 경기가 힘들었어서 지금 되게 힘든 상태입니다.
그러니까요. 마지막 세트가 최장 경기가 됐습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까지 집중력 어떻게 유지하고자 하셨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경기가 좀 많이 길어져서 집중력이 흐트러질 만한데 아무래도 그래도 빅토르 같은 챔피언은 안 죽는 게 되게 중요해서 그냥 좀 집중력을 오래 유지하는 게 그냥 네, 그냥 된 것 같아요.
어, 끝까지 빅토르로서 집중력을 유지하셨군요. 오늘 티원이 경기 전체적으로 젠지의 top과 mid를 굉장히 많이 견제를 했었거든요. 경기하면서 좀 힘든 부분 없었나요?
어, 오늘 좀 top과 mid를 견제를 이제 일 세트 때 좀 많이 당했다고 느꼈는데 어, 그래도 제가 좀 잘 흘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고 그 다음부터는 상대 견제한 거 좀 깔끔하게 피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 세트 패배 후에 이 세트, 삼 세트 정말 멋지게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팀적으로는 일 세트 이후에 어떤 피드백이 있었을까요?
어, 일단 일 세트는 그냥 좀 게임이 어려워져서 이미 뭐 뒤로 계속 터져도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세트부터는 그냥 뭐 잘 할 수 있게 들어가기 전에 ban pick부터 같이 얘기하고 in-game에서도 그냥 서로 소통 잘 하면서 최대한 잘하려고 했습니다.
서로를 믿으면서 플레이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기인 선수가 또 top laner 최초로 사백 승 그리고 룰러 선수는 육백 전이라는 또 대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축하의 한마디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일단 예, 사백 승이랑 육백 전 축하하고 예, 그 기록을 세운 데 있어서 저도 좀 도움을 준 것 같아서 좀 괜찮네요, 기분이.
아, 맞습니다. 오늘 정말 쵸비 선수의 역할이 컸습니다. 삼 세트에서는 게임이 난전 그 자체였습니다. 어떻게 될지 예측하는 게 보는 사람으로서도 정말 힘들었는데요. 어, 이런 난전에서 어떤 걸 가장 중점적으로 좀 잡고 게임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상대팀에 좀 논타겟 씨씨가 많아서 빅토르로 충분히 다 피하면서 전방에서 좀 상대한테 압박을 줄 수 있어서 일단 그 역할을 계속 생각했고 음, 그냥 좀 무빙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어.
상대가 논타겟인데 강력한 씨씨가 좀 많아가지고.
아, 그러셨군요. 자, 그렇다면 모든 선수가 이겨, 잘해서 이겼겠지만 쵸비 선수가 생각하기에 삼 세트에 가장 잘한 선수는 누구인가요?
어, 삼 세트 때 어, 마지막 한타 장면 때 그 일 분 동안은 빅토르가 가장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건 맞죠, 맞죠. 어, 빅토르 말고 또 혹시 다른 선수를 꼽아주실 수도 있다면?
음, 네 명 다 잘해서 이게
어...
어, 그러면 혹시 아나운서님은 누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시는지?
어? 아, 진짜 왜 이러세요? 아, 저는 지난번 듀로 선수에게 좀 미안해가지고 <laughs> 듀로 선수가 또 마지막까지 콜도 잘해주고 또 그랩도 아주 잘해가지고 듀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괜찮나요?
아, 저도 듀로 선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대결 상대는 이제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다음 경기에 대한 각오도 한마디 들어볼게요.
어, 오늘 경기 되게 치열하게 이겨서 기분 좋고 치열하게 이겼는데 또 저희가 수정할 부분이 많이 배울 부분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 점 잘 보완해가지고 또 좋은 경기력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젠지의 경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ey'll be calling me royalty.